아, 공, 저 아주머니가 공. 진별아, 저기 공 주신다.
진별, 진별아 여기 있다.
와, 진별아 공이다.
진별아, 이거 뭐야 이거?
감사합니다. <laughs> 야.
이거?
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 어쩔 줄 몰라. <laughs> 공을 타고 있어. 어쩔 줄 몰라 해. <laughs> 어떡하지?
아빠 잠깐. 어? 엄마, 잠깐? 잠깐? 응?
자기 조심해. <laughs>
움직여. 자, 됐어.
에이, 오, 잘하는데. 진별이 잘하는데. 진별이 뽕뽕 해야지. <laughs> 어쩔 줄 몰라 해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 뽕. 자, 뽕. 진별아, 저기 아주머니한테 차버리고. 자, 진별아, 공 주세요. 뽕. 진별아. <laughs> 에짜. 뽕, 뽕.
네 거야, 그거? 네 거야? 옳지? 네 거야? 재밌어?
<laughs> 어쩔 줄 몰라. 어쩔 줄 몰라.
<laughs> 너무 커? 감당하기가 너무 커? 뿡!
오, 감사합니다. 자, 또 아빠한테 가봐. 야.
그래서 나한테 차봐.
자, 자. <laughs> 진별이가 빠른데? 드리블이 좋은데, 진별이?
야, 드리블 하는데?
공 장악력 보소. <laughs> 뺏겼구만. 야, 진별이 봐. 아빠가 진별이한테 공 뺏기시네. 야, 간다. <laughs> 진별아, 공보다 빠르네.
집에 재밌니? 우와. 얘 재질이 있는데?
데리고 공놀이 와야겠다.
재능이 있어.